스님이 못 가는 대학, 내가 못 가는 대학이라.
그럼 뭔데?
오늘도 나는 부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한다. 기분도 꿀꿀한데 커피나 마셔야겠다. 수강 신청해서 강의를 어찌저찌 넣었는데 망했다. 바보같이 날짜를 착각해가지고.
어, 날씨가 많이 덥다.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.
아이스크림? 자기야, 아이스크림은 가수가 될 수 없대. 왠 줄 알아?
응? 아이스크림이? 왜?
녹음 안 되니까.
아, 뭐야.
응, 잘 안 들리네.
자기야.
또 이상한 소리 하려 그러지.
아니야, 들어봐. 스님이 못 가는 대학교가 있대. 거기 어디게?
스님이 못 가는 대학? 그런 곳이 있나?
숭실대? 기독교 학교니까.
아, 기독교 학교. 음, 그럼 연세대도 안 되려나?
아니야, 그렇게 하면 연세대도 못 가잖아. 스님이 못 가는 대학교는 딱 하나야.
스님이 못 가는 대학, 내가 못 가는 대학이라.
그럼 뭔데?
중앙대, 중앙대.
뭐야.
재밌지? 그러면 스님이 병원에 입원하면 중환자. 어, 스님이 버스에서 중간에 내리면 중도하차. 스님 용품을 파는 업체는 중장비 업체.
뭐래. 어, 우리 영어 시간 다 됐다.
갈까? 중앙대.
생각지도 못하게 빵 터졌네. 그래, 부처님께서 그러셨지. 안 좋은 일을 하고 나중에서 뉘우치고 한탄하며 슬퍼한다고. 뭐 지금 생각해보면 별일도 아닌데.
중앙대. 괜찮은데? 스님들한테 써먹어야 되겠다.
부처님의 향기로 하루를 시작하세요. 모닝 붓다.